우와. 줄 서 있는 사람 엄청 많습니다. 끝이 안 보이네 진짜. 트레비 분수에도 사람이 겁나 많습니다. 와, 콜로세움입니다. 너무 멋있죠? 12년 전에 혼자 왔는데. 전 이제 퇴근을 했고 은영양을 데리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있었구만.
추워.
그래?
<laughs> 아, 저기서 기다리고 있었을 텐데 결국 못 찍었네, 나.
응. 아, 나는 여기로 나오는 줄 알아가지고. 여기로 올라가야 돼, 우리.
아, 그래?
어. 와, 서울역 멋있습니다. 국뽕이 차올라요.
<laughs>
자, 한마디 해보세요.
가자.
어, 가자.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늘은 친구랑 인왕산 등산을 하기로 해서 서대문 자연사 박물관에 왔습니다. 그렇게 힘든 등산은 아니라고 해서 이렇게 운동화를 신었고요. 8시 반까지 모이기로 했는데 지금 12분인데 이제 택시를 탄다 그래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14분이네.
어찌 이래 늦는단 말이고.
또 있어,
<laughs> 예쁨 여기?
여기가 나뭇잎이 기가 막히다.
어. 나뭇잎이?
나뭇잎이 기가 막히다는 걸 가면 볼 수 있다. 꽃이 이래 많이 폈노.
그러네.
어?
근데 요즘 이런 황토길 진짜 열풍이던데.
<clears throat> 황토길이 열풍이긴 한데 여기만큼 잘 돼 있는 황토길도 없어.
어.
내가 한번 밟아봤는데 푹신푹신하다 여기는.
발 어떻게 씻어?
뭐 멋있지. 간직해야지 이런 거.
오, 예쁘다.
기가 막히네.
어.
이 시작에 불과하다 이거는.
<laughs> 더 가면은 더 풍성하나?
들어가면 더 기가. 그렇지.
꽃 구경을 근데 니랑 하노?
뭐 나도 <laughs> 이하 동문이다. 여기 이제 은평의 명물 무악재 하늘다리.
<laughs> 이게 왜 명물이야?
이래 높은 육교 봤나?
<laughs> 야, 여기는 진짜 예쁘다.
그래도 항상 가는 데마다 틀리잖아, 보는 게.
이야.
거기는 훨씬 더 있고.
야, 여기는 꽉꽉 폈다.
어.
아, 예쁘다.
아, 진짜 예쁘네.
아, two bound 아까, 아, two bound 안 되겠다. 바운드가 없네.
어.
3점 점수 내기.
오케이, 오케이.
커피 사기.
어, 오케이, 오케이.
누구부터 하노? 내부터 할게.
어.
몇 점?
5점.
5점.
5개.
오케이, 오케이. 3점 아무 데서나 던지고 싶으면 던지기.
어, 오케이, 오케이.
하나,
오!
둘,
와!
파이어! 아우, 쉣!
오케이, 오케이.
두 개, 두 개.
이대형 이제 아무것도 못 넣고 있죠? 들어왔다!
오.
그럼 이제 이렇게 하자. 2점씩 1점, 3점씩 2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너무 쉬우니까. 아, 야, 야, 야. 맞나, 이거?
2대3.
순식간에 역전이고.
가자.
제랄. 아, 이거. 하지만 내가 여기서 다 넣는다면? 그렇지.
오호! 위기에 강한 남자. 그러면 지금 4점이지?
그렇지.
어.
그렇지.
어. 동점. 그 사실상 내 승리 아이가?
맞다.
재밌었다.
우리 항상 타겟을 정하고 가야 된다.
알겠다. 타겟이 어딘데 오늘 우리의 타겟은?
우리 타겟은
저 끝에가 정상, 야 여기가 정상이구나.
저기?
어.
저기보다 더 올라가야 될걸?
아 그래?
어.
할랭. 옛날에 은영이 여기까지 왔다가 정상이라 치고 내려갔던 기억이 난다.
어.
가보자 가보자. 여기서 근데 얼마나 걸려?
아, 내 생각에 뭐 한 15분?
오케이. 정상 완료. 우리는 우리끼리 인증샷 남기자.
그래.
야, 정상까지 왔습니다.
예.
오늘 그래도 인왕산까지 와서 등산 정상까지 와서 좀 뿌듯하네.
마지막 퀘스트를 깼다 우리.
찍어줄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완벽한 점심. 삼계탕.
아유, 고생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여기도 한옥 스타일이구나. 오. 아, 언제까지 찍는데? 아, 언제까지 찍냐고.
이 결과물을 마음에 들어 할 거다, 야.
이게 내 거. 피스타치오랑 캐러멜. 맛있겠다. 이건 뭐지?
이게 까망베르 그리고 청귤 소르베.
전혀 특색이 없게 생겼네.
닌 진짜 맛을 모른다 근데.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따라 멋따라 경준 따라라고 얘기 좀 해주세요.
맛따라 못따라 경준 따라와 함께하는 더 마틴 젤라또 먹방. 피스타치오 먼저. 캐러멜.
야, 와, 청귤 진짜 상큼하다.
먹어보자.
청귤 안 먹어.
어딘데 청귤이?
이거. 이게 까망베르.
이게 훨씬 맛있다. 이거 먹어봐. 먹어봐.
내가 원래 피스타치오를 좋아한다.
피스타치오.
이거 맛있네.
이거 괜찮다.
나는 카라멜 별로 안 좋아해.
아 그래. 갈게.
아, 일단 8-1까지 가.
<laughs>
난 저쪽으로 가야 되니까.
여기 빨리 헤어질라노.
여기서 헤어지면 되는 거 아니가?
아니다, 아니다.
누구 한 명의 기차가 일찍 오겠지.
그래. 그때 헤어지면 되지.
알겠다.
헤어짐을 미리 구하지 마라.
알겠다. 질척거리노. 갈게.
어, 들어가고 미국 여행 때 보자.
<laughs> 알겠다. 가래.
Adiós.
어.